에스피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칠일 장전 투자 핵심 포인트 잡아드릴 신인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코스닥이 어제 초급등 했는데요. 자, 우선적으로 코스닥이 우리가 메인적으로 급등 시세를 볼 수 있는 종목군들을 많이 쏠려 있는데 이제 삼천 스닥 간다라는 이야기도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세 배를 더 올리겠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천스닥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아주 기분 좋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에스피지의 상당히 좋은 급등 흐름도 오늘자에서 연결이 되게 됐어요. 주가를 견인시켜주고 있는데 앞으로 에스피지의 강력한 이슈들이 추가적으로 붙어주게 되면서 이게 십오만 원, 이십만 원대까지 주가를 조금 더 빠른 시일 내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어가지고 오늘 요렇게 방송 키게 됐고요. 자, 여러분들께 오늘자에서 에스피지가 이렇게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여기에서 파생돼가지고 더 붙여줄 수 있는 재료에 대해서 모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한 번만 꾹 눌러주시고요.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최근에 종목들이 굉장히 선별적으로 움직였어요. 그쵸? 근데 오히려 이럴 때가 에스피지에게 기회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로봇주들이 막 다 잘 올라갈 때는 그 시세 자체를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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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 먹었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요즘 보면은 상한가를 금방금방 찍는 모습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은 수급이 잘 되는 곳에다가 쏠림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원래 이 현대차가 관련된 종목들이 씨이에스 이후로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가 최근에 이 노조 반대 소식이 터진 이후로 잠시 주춤했고 미친 랠리를 보여줬었던 휴림로봇, 현대무벡스 요런 애들이 주춤하니까 로봇주 시세가 죽을 기미는 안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수급 이동이 나오게 된 거예요. 지난주부터 시세 체크를 들어갔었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또 장중에 상한가 가격까지 찍고 눌렸잖아요. 윗꼬리 살짝 달았고 그러다 보니까 삼성 로봇주에다가 다시 주목을 받게 되면서 에스피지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십 퍼센트가 넘는 양봉이 연결이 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삼성에는 또 이 액추에이터 단독 백 퍼센트 공급을 또 에스피지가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현대는 어차피 삼성이랑 깐부회동도 하고 있고 원래도 이재용 회장, 정의선 회장 친구잖아요. 이재용이 깜빵 갔을 때도 유일하게 회사 직원들을 다 만류를 뿌리치고 친구 면회도 가고요. 그리고 현재도 기업끼리 상호 간에 굉장히 깊은 협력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삼성, 현대, 엔비디아 요렇게 셋 조합이 있는 거고요. 요거는 여전히 강력하게 살아있다. 그러니까 씨이에스에서도 정의선이 삼성 부스에 당연히 방문했고, 자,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빅테크들과 세계의 일 위, 각자 일 등들끼리 다 해먹겠다. 이 시장에서는 결국에 대기업이 연계되어 있어야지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장이 생길 수 있겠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에스피지가 지금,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단독 공급이라는 협력 파트너사가 부각을 받아줄 수 있는데, 사실 그러면은 이후에 현대차와 엔비디아까지도 이 협력 구조들을 조금 더 넓혀내줄 수가 있겠다라는 부분까지 우리가 예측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고요. 어차피 로봇주들에 대해서 시세가 굉장히 강하고 이 코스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도 결국 뭡니까? 받아줄 수 있는 테마 자체가 한정적이다라는 거예요. 그중에서 로봇이 굉장히 강한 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급은 돌고 돌고 돈다. 근데 이 현대 관련주가 주춤할 때, 요럴 때 수급 쏠림이 강하게 나오면서 시세가 긍정적으로 흐를 수가 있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이 에스피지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협동 로봇 전 모델에다가 감속기도 공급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확장한 액추에이터까지 단독 공급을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레인보우가 지금 삼성이 이제 지분 투자까지 해가지고 갖고 있는 로봇 플랫폼이다. 그러니까 이 삼성 로봇이 부각을 받으면 받게 될수록, 레인보우 로보틱스 주가가 기대감이 커지면 커질수록 에스피지에도 지금 이 감속기라던가 이 액추에이터에 대한 부분들이 당연히 호재성 구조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삼성 로봇도 휴머노이드에 대한 이슈 발표를 계속 해줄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중장기적으로도 이 모멘텀이 살아있다, 우상향 구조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의 흐름에 와서야 이제 주목을 조금 더 강하게 받게 된 거죠. 사실상 보면은 이렇게 우상향 파동을 쭉 이어왔던 모습들을 통해서도 아, 이 시세는 죽지 않고 있었구나. 앞으로도 우상향의 이런 모습들 조정이 나오더라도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수가 있겠구나. 이 부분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더군다나 지금 삼성에다가 지금 공급까지 확대가 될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대요. 자, 그래서 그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봤더니 고정밀 제조 역량이란 지금 여기에 관련해가지고 캐파를 보유하고 있는데 수주 대응력이랑 납기 준수 측면에서 우위에 있다. 그리고 유월까지 에스디디 양산 체계를 구축해서 올해 오천 대의 목표 판매량을 달성을 한다. 근데 심지어 유월까지 육 개 기종을 출시하고 하반기에 스무 개 기종을 추가 개발을 하기로 했다라고 하는 진짜 오랫동안에도 이슈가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세력이 들어올릴 준비가 되어야지만이 호재로 연결이 되게 되는 건데, 자, 제가 요거 지난주에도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 뭐였습니까? 지금 여기에 외국계 펀드 장국에서 지금 물량을 싹쓸이 해가고 있다. 그리고 여기 단기주들 같은 경우에도 시세 올라옴에 따라 가지고 이제 다시금 이제 매수 포지션으로 전환이 되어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애초에 신용이 삼십 퍼센트로 제한된 종목이라서 이 주가 고점에서 신용 털릴까봐 우려할 이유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십이 일자로 정확하게 잡아드렸었고, 프로그램 물량 돌리면서 잡아낸 게 이제 소액주주 개인 스윙 매도 물량 오히려 받아내고 주도 세력에서 물량을 받아갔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 흐름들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삼백 이하에서 순건수가 굉장히 돌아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매수를 조금 우위로 잡아가는 모습이 나오고 오억 이하, 오억 초과, 이거는 세력도 물량이라고 말씀드렸죠. 보면은 비율 자체를 보세요. 다른 이쪽 매수 비율의 체결량에 대해 가지고 가져가는 것보다 자, 오억 이하, 오억 초과에서 조금 더 이 갭 차이가 더 크게 벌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시가총액이 무거워서 느리게 가나 생각하실 수도 있으셨을 건데 지금 로봇주에는 이게 전혀 해당하지 않죠. 대형주도 잘만 가는 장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얘 지금 한 네 배 정도는 더 무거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십구 퍼센트까지 고점을 찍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더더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주목을 받지만 에스피지가 더 큰 상승 탄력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대략 이조 육천억 원 정도의 지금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는데 유통거래가 육십 퍼센트잖아요. 그럼 대략 일조 오, 육천억대 요 정도의 비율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은 이 휴림 로봇이 유통비율 구십 퍼센트짜리가 이조 때도 상한가를 연속으로 찍은 이력을 보더라도 에스피지에도 제이의 휴림 로봇의 그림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찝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인 주도 수급에서 이게 기관 주도의 수급으로 넘어오다가 최근에 외인과 기관의 지금 쌍끌이가 어제자에서 또 터져줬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세는 아, 당분간 더 추가로 유지가 되겠구나. 그리고 물량도 꽤나 많이 담았구나. 이걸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대감이 전혀 반영이 안 되다가 이제 다시 주목을 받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 흐름들이 유지가 되다가 다시금 이렇게 불을 지펴줬기 때문에 실적으로 받쳐줘야 하는 때에 실적 기대감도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뭐 십일월에도 잡아드렸었어요. 근데 요 십일월 달에도 이렇게 뭐 삼, 사만 원대 요 오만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최근에 조정이 나와가지고 칠만 원대 접근 가능했던 자리에서도 여러분들께 요렇게 십일월 십일일자로 딱 집어드렸어요. 요때도 삼성, 엘지, 현대의 수혜 구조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휴림로봇 차익 실현하고 수급이 에스피지와 이 삼성 쪽으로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휴림로봇 제친다? 자, 요런 식으로 제목에도 적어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이때도 이미 움직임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시세 움직임이 포착이 되어줬기 때문에 그걸 필두로 해서 넘어오게 됐고, 이렇게 수급이 확 이렇게 손바뀜이 일어나게 되면서 쏠림 구조가 나와준 거다. 자, 지금 에스피지의 자리로 보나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자리로 보나 한동안 좀 잠잠하다가 이제 첫 시세의 봉을 전고점을 팍 뚫어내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돌파 시세는 이어질 수밖에 없다. 현대차가 묶여서 현대모비스, 글로비스, 무벡스, 휴림로봇이 동시다발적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시세를 따라서 하나의 종목을 추종을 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 현대차보다 휴림로봇, 현대무벡스가 시세가 곱절이나 더 크게 올랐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에스피지가 기대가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담아봐도 좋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최근에 본캔들에서 이렇게 터치들이 나오게 되면서 지지자리 십일만 삼천이백 원 요 자리를 받쳐주고 있으니까 이 구간부터 해가지고 우리 요 종가 기준 해가지고 이 밴드폭에서 분할이라도 발을 담궈 주셔도 추가적으로 시세 상승을 말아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요즘 이렇게 시장은 불장인데 종목별로 변동성이 엄청 심해서 더욱이 대응이 혼자 하기 힘드시잖아요. 좋은 종목도 좋은 타이밍에서 사야지 수익이 되니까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아, 요런 자리에서 접근이 들어가도 되구나 이걸 알고 계시겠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제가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잡아드려도 내가 어디에서 팔 것인지, 누군가는 요렇게 구만 원대에서 한번 수익 실현하고 눌림목에서 다시 매수 잡고 그러고 나서 십삼만 원 여기 찍을 때까지 시세 먹고 요런 식으로 하게 된다면은 시드가 더 크게 불려나가고 시간 텀으로도 요 시간을 아껴가지고 휴림로봇, 현대무벡스 요런 애들로 또 더 크게 잭팟 터뜨릴 수 있고 요런 것들을 활용을 하시라고 타이밍들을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문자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두시고요. 자, 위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오팔 오오육삼 번, 자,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에스피지 앞 두 글자 S라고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종목에 대한 시세 타이밍까지 잡아가실 수가 있고요. 그 틈새 동안에서 우리가 뭐 손바뀜이 나오거나 잠시 단기 매도하고 다음 종목에 대해서 관심 있는 종목들까지도 같이 연결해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과 함께 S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어찌됐든 여러분들께 요 로봇 시세는 살아있고 순환매 수급들이 돌아간다. 근데 중요한 거는 항상 이렇게 매물벽이 없이 치고 나가는 애들에게 시세가 더 크게 쏠림이 나오게 되고 고점 있는 애들은 조정들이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요렇게 첫 시세 아니면 두 번째 조정 요런 시세 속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 있는 종목이 아직까지 있거든요. 요런 애들이 시가총액이 조금 더 가벼워가지고 특히나 코스닥 시장이 붐업일 때 더 큰 파동이 기대될 수 있는 종목 요거 하나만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이어서 에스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의 불장의 시세 흐름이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여러분들께 텐배거의 종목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정말 이 돈이 될 수 있는 알짜배기 종목들 준비해봤으니까요. 오늘 정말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 주식이라는 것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다른 일들과 마찬가지로 이 한 해의 시작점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처음의 시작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의 연말에 계좌가 달라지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꿀 이천이십육 년도 상반기 탑투 종목 중 가장 먼저 담아줘야 되는 종목 딱 하나를 꼽아왔습니다. 지금 이 종목들 놓치시면은 단언컨대 우리 여러분들 일 년 주식 농사 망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작년에도 제가 운영 중이던 채널에서 탑투를 시간차 순으로 꼽아드렸었거든요. 상반기에 한화오션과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오션이 사백삼십 퍼센트, 두산에너빌리티 사백오십 퍼센트 폭등 기록을 했고요. 하반기에 로보티즈랑 원익홀딩스 꼽아드렸습니다. 자, 모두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오면서 로보티즈가 천백 퍼센트, 원익홀딩스 천오백 퍼센트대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이 당시에 함께 하셨던 분들 하나만 이 중에서 제대로 매수를 하셨어도 백만 원이 천만 원, 그리고 천만 원이 일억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반기 탑투 종목, 지금 당장 잡아야 될 딱 한 종목 빠르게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제가 보는 이천이십육 년도 큰돈 버는 키워드는 휴머노이드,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에너지 요렇게 꼽아왔습니다. 중간에 골드나 달러로 안전자산도 hedging을 하면서요. 자, 왜 그러냐면 이재명이 선거에서 코스피 오천 피를 내건 게 이미 이천이십오 년에 사천 피를 찍게 됐어요. 그쵸? 올해 오천 피 달성을 놓고 개인 투자자는 임기 내에 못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실상 슈퍼리치와 그리고 국내 주요 펀드 매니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가 더 오를 수가 있다. 오천 피 충분히 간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죠. 거기다가 코스피와 코스닥의 갭 차이로 인해 가지고 이제 코스닥 부양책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의 매수 한도액을 증액을 시키는데 그중에서 코스닥 투자 비중을 명시를 해라. 의무적으로 비중만큼 매수를 해라 라는 거겠죠. 왜? 우리 지금 유월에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여전히 시장의 유동성 자금이 넘쳐 흘러서 어마무시한 상승 동력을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지금은 정책 마련 예고 정도, 이 정도 단계에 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천십칠 년부터 해서 이천십팔 년도에 어마무시한 이상승 파동을 겪은 거를 예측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 타이밍도 항상 이 저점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네가 집행하기 전에 빠르게 우리가 좋은 종목들을 미리 담아놔야 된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국민연금에 매수세가 붙어주게 된다면은 당연히 우상향을 만들 테고 그럼 거기에 주도주로 자금 쏠림이 심화가 될 건데요. 근데 국민연금이 아무거나 매수하지 않겠죠. 저평가 우량주, 그리고 추가 호재가 터질 수 있는 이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을 매수를 해가지고 시세를 막 불러일으켜 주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주식 종목을 매매를 함에 있어가지고 아무거나 사면 안 된다. 반드시 옥석 가리기가 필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미국과 한국의 정책이 한 방향의 목표를 가르치고 있어요. 지금 공통점이 무엇이냐? 임기 초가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임기 초에 입김이 가장 강할 때 본인들이 주력으로 밀고자 하는 것에 대해 가지고 어마무시한 발표들을 많이 때리고 투자금이라던가 예산 편성도 가장 많이 한다라는 거거든요. 그 부분이 어디였습니까? 에이아이와 로봇 쪽으로 메인 정책으로 잡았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에이아이로 잡고요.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국방 자금까지도 어디로 쏟기로 했나요? 로봇으로. 이천이십육 년엔 로봇으로 키워드를 꼽았다라고 해가지고 로봇주들 이 차 훈풍이 연결이 됐잖아요. 이게 단발적으로 끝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지금 입김이 가장 강하고 지금 트럼프는 금리에 대해 가지고 낮춰서 유동성을 공급을 하려고 하고 이재명 대통령은 뭘 하고 있어요? 포퓰리즘으로 돈을 미친 듯이 뿌려가지고 유동성 공급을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정책의 수혜의 입김을 받아가지고 우리나라의 지금 사기업들, 삼성, 엘지, 에스케이, 현대차 모두 다 미래 먹거리로 로봇을 정조준을 했고요. 지분 투자까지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봇 쪽, 이 에이아이 로봇 쪽이 주도주가 될 수밖에 없는 패턴으로 계속 힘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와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트럼프의 액션 플랜 이 모든 것들을 현실에서 구현을 하는 게 전반적으로 절대적인 이 에너지 장벽으로 막히면 안 된다라는 부분까지 부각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 에너지에서 막혀버리면은 결국 모든 게 물거품, 무용지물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반기에 탑투, 휴머노이드와 에이아이 반도체, 하반기에는 에너지주를 말씀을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공개할 상반기 탑투 중 딱 한 종목은요.
삼성전자와 반도체 소부장, 그리고 현재가 대비해서 목표가가 ten bagger 목표를 하고 있는 요 종목을 가지고 왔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삼성그룹이 묻어서 안 간 종목을 단 한 종목도 못 봤거든요. 제가 이 이천여 종목, 삼천여 종목을 다 뒤져가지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삼성의 미래 먹거리 에이아이 반도체 소부장주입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에 삼성전자보다 엔비디아, 인텔보다 더 우위에 있는 회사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에이에스엠엘이라고 이유브이 장비를 공급을 해주는 곳이에요. 이 회사가 없으면은 아예 아무도 반도체 선두를 차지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있죠. 제가 꼽아온 이 기업이 이 에이에스엠엘만큼 콧대가 높을 수 있는 위치에 올라가게 됐고요. 왜냐면은 여기에다가 정확하게 호환이 되고 필수 불가결인 이 제품을 세계 최초 개발 성공을 해냈고요. 이미 내부적으로 상용화와 주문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게 곧 올해 상반기 안에 기업 아이알과 증권사 레포트로 쏟아져 나올 텐데, 그래서 지금 삼성이 여기에서 독식을 하고자 침을 발라놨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삼성전자는 빠르게 오만 원에서 십삼만 원까지 백오십 퍼센트가 올라간 상황이죠. 이 삼성전자에다가 반도체 장비를 납품하는 원익 아이피에스가 약 삼백 퍼센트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추가적으로 로봇까지 파생이 되는 삼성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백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했는데, 이 종목이 이들보다 시가총액이 열 배가 더 가벼워서 충분히 열 배, ten bagger 천 퍼센트가 가능하다라고 보는 이유가 정확한 수치가 여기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더 나아가서 추가 지분 매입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인수까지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문들이 터지기 전에 더 빠르게 잡아보시라는 거죠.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여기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오팔 오오육삼 번 여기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이 종목명 공개와 함께 매수가, 목표가, 추천 근거까지 정리를 해가지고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보시면은 빠르게 살펴보세요. 가장 저렴한 하단을 잡아야지 수익률이 제일 좋거든요. 바닥을 잡아야만 수익률이 천 퍼센트를 오롯이 가져가는 거지, 양봉이 미친 듯이 뜨고 나서 떠서 위에서 잡게 된다면은 반토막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고요. 이 상반기 탑투 종목 중에서 왜 한 종목뿐이냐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사실 우리 기존 구독자님들과는 이천이십오 년도 마감 전에 휴머노이드 주식 딱 한 종목을 이미 담아뒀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영상을 놓쳤다, 그 전에 영상들을 이제 오늘 영상을 처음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 두 종목 한 번에 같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요. 공일공 팔사오팔 오오육삼 번 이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까지 타점들 얼마 얼마 원 따다닥 찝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신 구독자님들이라면은 모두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바라보고 있는 수익률 달성을 위해 가지고 매수가 밴드 범위는 시간에 따라 가지고 이 정도까지 매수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라는 게 얼마만큼 빠르게 치고 올라갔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 어느 정도의 기간을 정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받아들여 줄 수 있는 부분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 허들을 넘어버리게 된다면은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즉시 남겨주셔야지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여기에서 에스피지의 가장 중요한 개념이 등장을 하는데요. 에스디디라고 설명을 드렸었었는데 여기에서 정확히 뭘 해결을 했느냐? 핵심은 딱 하나예요. 통합형 구조의 한계에 지금 해결이 나오게 됐다. 로봇 구동기의 트렌드가요. 결국 지금 전동기, 감속기, 제어기인데 요 세 가지를 전부 하나로 잡게 됐다라는 거잖아요. 통합형 액추에이터. 그게 사이즈가 작아야 되니까 밀도 있게 들어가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한 공간에 밀어 넣다 보니까 열이 빠져나갈 공간이 없는 거예요. 열에 갇히면은 베어링 윤활도 망가지고 절연도 깨지고 자석 성능도 떨어지는데 그게 결국 로봇 수명을 단축하고 신뢰성을 붕괴시키는 건데 로봇 구동기의 발열을 잡아낸 게 에스피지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치명적이던 단점을 해결하게 된 거다. 왜냐면 이차전지 이거 중국산 배터리 때 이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시장은 좀 더 지켜볼까? 에이, 그래도 가격이 저렴하잖아? 이런 것보다는 처음부터 돈 좀 더 들여도 문제를 삼지 말자. 어차피 리콜비가 더 터진다. 이 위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풀었냐? 삽입형 쉴드로 열전도 경로를 개선을 했다. 뭐 어려운 이야기 같은데 개념은 단순합니다. 모터 안에서 열이 가장 많이 나는 곳이 열에서 이게 머무르지 않게 이게 안 돌고 요렇게 구멍을 통해 가지고 여기에서 밖으로 빠져나가게 요 연속적인 열전도 경로를 구조로 아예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별도의 냉각 팬, 뭐 복잡한 채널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기계도 복잡해지지 않고 고장 포인트도 늘지 않고 구조 자체를 바꿔가지고 문제를 해결한 겁니다. 그러니까 설계 레벨의 기술력이 여기에서 오십 년 업력이 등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결과가 어떻게 됐냐. 직접 이 온도 감소까지 이 결과값을 내어주게 됐다. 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저감을 하고 최대 출력 확보 수준을 이십 퍼센트까지 향상을 시킬 수가 있었다.
그러니까 같은 크기인데 이 불편한 점을 해소함으로 인해 가지고 힘이 더 세졌다. 로봇 입장에서 엄청난 강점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더 오래, 더 강하게, 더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구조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활용해서 어디에 들어가겠습니까? 자, 먼저 첫 번째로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최적화가 되겠죠. 휴머노이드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관절이 얇은데 힘은 세야 된다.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키는 게 어려운데 에스피지가 이걸 가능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용화 단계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필수 부품으로서 이제 주목을 받게 될 거고, 그걸로 인해서 대기업들에서 관심을 가지고 파트너십에 대해서 연결고리를 더 크게 크게 만들어 가고자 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역시도 여기에 기반을 닦아주게 되는데요. 이 경량화에다가 유지보수, 냉각장치까지 필요가 없게 되니까 결국에 구조가 단순하고 무게가 가벼워지고 유지보수도 쉬워지고 이걸로 결국에 사실은 총 절감될 수 있는 가격에 경쟁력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기업에서 입장이 너무나도 서로서로 쌍방으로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 정부에 대해서도 굉장히 밀어준다라는 부분이 로봇이라고 설명드렸었고, 로봇 부품을 우리는 수출해야지 먹고 살기 때문에 밀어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계속 국산화에 대해 가지고 포인트를 자꾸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거예요. 원래 이 부품 쪽에는 일본이 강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시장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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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이 넓히고 있습니다. 중국의 시장도 좀 뺏어오게 되는 거고, 국산화에 대해서 결국에는 더 좋은 기술력에 더 좋은 가격을 내놓게 되게 된다면은 당연히 동일하게 일본이랑 같은 시장 안에서 선택의 폭이 어떻게 파생이 되면서 넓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고 이거를 삼성에서 채택한 걸로 신뢰도는 실어줬죠. 근데 감속기에서 액추에이터 시장까지 시장 확대 나오고, 근데 유월까지도 추가 모델이 더 나올 거라는 호재도 있고, 목표 수치도 정확하게 오천 대 판매 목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실적 기대치가 아니라 가시적으로 연결이 되니까 지금의 이 시세가 단순하게 그 어떤 값어치 없이 테마주로 올라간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단순한 기술 뉴스가 아니고 기업 체질이 바뀌는 신호고 주가에 대해서 구조가 바뀌면서 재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는 재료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야기가 더 이상 뜬구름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중간중간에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여줄 수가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 그 모든 게 다 과정 속에 있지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나면서 올려가고 있다.
여기에서 그 어떤 실적에 대한 변수 시그널이라던가 이렇게 확 갑자기 거래량 터지면서 손바뀜이 나오고 털려버린다거나 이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우상향 파동이 그대로 연결될 고리가 굉장히 크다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사구팔구가 사구팔구, 사구팔구가 가능한 이 타이밍이 온다면은 그대로 노려가지고 어차피 우리는 씨디라는 게 한정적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최적의 경로로 이걸 굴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믿고 따라오실 분들 상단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오팔 오오육삼 번, 자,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에스피지 앞 두 글자 S라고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세력의 등에 타서 돈 버는 매매로 시장에서 꾸준히 살아남는 매매 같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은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 통해서도 또 기가 막힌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에이아이 주식의 모든 것, 주식 에이아이 연구소 신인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